시황을 보면은, 자, 여기가 상단이죠. 상단. 상단이죠. 아, 상단. 오늘 기준 행사가는 282.50. 풋이 상단을 넘지 못하니까 이게 어디로 옵니까? 얘가 상단에서 여기가 하단이죠. 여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 1차, 요 1.28은 오겠죠. 그죠? 그 다음에 교차를 보면은 280에서 콜승이죠. 콜승. 콜승이란 말이에요. 콜승. 콜승이면 어떻게 된다? 위행사가 282가 교차 간다 그랬죠. 요 교차는 교차 오고 풋이 요 1.28까지 요렇게 목표가를 보면 되는데, 지금 안타깝게도 지금 매수장인 걸 알고도 지금 이렇게 매수로 지금 진입을 지금 못 시키고 있어요. 체결을 못 시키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예. 그래서 우리가 매수장이라는 거는 잘 알았죠. 반대로 지금 매도는 안 시켰습니다. 매수장이니까. 매도는 지금 제가 입박해도 지금 내지 않고 있습니다. 요런 것이 이제 리딩자가 잘 아는 거죠. 예. 알겠다. 1번. 상단에서 무너지니까, 풋이 무너지니까, 이제 1차 목표가 1.285죠. 자, 이제 매도자는, 지금 매수자는, 자, 여기서 한번 익청을 한번 하십시오. 여기서 익청을 한번 하시라. 아, 이걸 오늘 매수를 갖다가 오늘, 이거 오늘 이거, 자, 매수를 체결을 못 시켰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장을 정확하게 장 방향을 보고 있죠. 예, 그거는 바로 이 프리가 힘입니다. 이 프리가 힘. 프리가와 잔량이죠. 프리가와 잔량. 자, 체결을 못 시켜가지고, 아주 안타깝습니다. 예. 예, 콜도 이제 1.88 왔죠, 그죠? 예, 여기서 한번, 자, 매도를 보겠습니다. 이제는, 목표가를 왔죠, 그죠? 예, 목표가를 온 걸 확인하고, 이제 여기서는, 자, 매도로 한번, 자, 진입을 합니다. 예, 자, 매도로, 자, 예, 자, 매도로, 자, 진입합니다. 예, 예, 자, 매도로, 직접 고점을 보고, 자, 매도로 진입했습니다. 매도로 진입했는데, 많이 올라오네요. 근데 지금 이제 매도를 하는 이유는 보면은 저기 이제 매도존도 있지만서도, 예, 올라오면 추가하겠습니다. 예, 추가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이제 이 프리카를 가지고 데이터를 쭉 내보니까 저 상단은 뺏고 뺏기는 자리죠. 예, 일단 추가가 됐습니다. 뺏고 뺏기는 자리는 한 번에 뺏고 뺏을 수 없다는 걸 제가 지금 확인을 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1.88을 한 번은 다시 만나러 올 겁니다. 추가가 돼가 있는데 말이 올라오네요. 자, 올라오면 승부수를 갖다가 자, 띄우겠습니다. 저 1.88을 그냥 뺏고 뺏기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냥 한 번에 뺏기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걸 믿으시고, 그게 바로 통계입니다. 통계. 제가 통계를 내보니까 상단 하단에서는요, 그냥 쉽게 뺏기지 않습니다. 저 자리를 꼭 확인하러 온다는 걸 알고 이제 상단에 왔기 때문에 제가 매도로 진입을 했고 지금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예. 승부수를 갖다 띄워야죠. 자, 오늘 장을 우리가 매수장이라는 걸 갖다가 풋이 1.88 붕괴하는 걸 보고 참 잘 봤는데도 매수로 진입을 못했어요. 못하고 이제 콜이 1.88 목표가를 갖다가 온 걸 보고 지금 이제 매도로 진입을 해놨습니다. 지금 보면 이제 매도존에도 파란선은 생명선 고가죠. 생고위는 매도존, 매도존도 나와 있고, 조금 한번 견뎌봅니다. 자, 이번에도 그 통계가, 그 확률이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자고요. 예, 1.88을 한 번은 다시 만나러 와야 됩니다. 예. 지금까지 그래 왔어요. 상단을 통과했을 때 다시 그 상단을 확인하러 오더라. 그게 통계죠. 그게 확률이고. 예. 자, 좋은 거는 놓치고, 예. 자, 이제 요런 데에서 한번 눌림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예, 눌림. 자, 다 되게 오랫동안 버틴 거네요. <clears throat> 아, 예. 자, 어지간하게 버틴기다가 내려오네요. 예. 자, 다시 오늘 이게 빠지면 1.88까지는 빠지죠. 예, 1.88까지는. 그러면은 뭐 1.88이면은 저 80, 8060, 여기까지도 빠질 수 있습니다.
예. 자, 그러니 추가한 걸 갖다 본청 안 하고 수수료라도 하게, 한 틱 밑에서 하겠어요. 예. 자, 빠져 내려오나요? 자, 요것도 수익을 좀 냈으면, 빠지면은, 자, 1.88을 갖다 보러 올 텐데, 예, 조금 내립시다. 예. 자, 요것도, 자, 조금 내려서, <clears throat> 자, 추가한 것을 갖다 수익을 갖다 내겠습니다. 자, 오늘도 1.88을 갖다 만나러 오는지 한번 보자고요. 자, 예. 자, 아, 예. 예. 그래서, 자, 추가한 거는 또 입청을 했고요. 그리고 요거는 뭐 요 정도 내면 될까요? 예. 자, 1.88, 1.90, 1.90까지 오네요. 1.89, 1.885죠. 예, 1.885죠. 예. 이런 것이 통계고 확률입니다. 이런 것이. 어허. 자, 여기서 수익을 좀 내야 할 텐데. 예. 이제 이런 자리에서 쉽게 말해서 눌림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풋이 우리가 1.28 오면은 매수로 돌릴 겁니다. 풋이 1.28. 아, 예. 그래서 일단은요, 추가를 했지만서도 우리가 목표가를 도달 후 하는 걸, 도달한 걸 보고 진입을 해가지고 16만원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상단, 이렇게 상단을 돌파했을 때는요, 했을 때는 꼭 이 상단을 확인하러 오더라고요. 예? 확인하러 오더라고요. 이게. 요거 이제 내가 이제 프리카를 보면서 자꾸 데이터를 보니까, 그래서 우리가 요 1.88 요 돌파할 때, 돌파한 걸 보고, 즉, 목표가를 왔단 말입니다. 요 하단에서 이렇게 상단 왔잖아요. 왔으면은, 여기서는 한번 눌림 찬스가 한번 나오는 찬스예요. 아까 여기서 쪽 빠졌으면은, 한 틱만, 그죠? 본청을 했으면은 더 좋았는데, 바로 빠질까봐, 못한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녹색 매도존도 있고, 그래서 이게 상단 하단에서는요, 일단 내가 진입자리라 그랬죠, 그죠? 지난번에도 우리 회원님들 전화 왔을 때 제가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상단 하단, 이 상단 하단은 뺏고 뺏기는 자리이기 때문에 한 번에 안 뺏긴다. 한 번에 안 뺏긴다. 제가 어제 강아지 특강 시간에 강아지 그림을 그려주면서 그랬죠. 그죠? 강아지도 이렇게 맛있는 고기가 있다. 고기가 있다. 강아지가 막 이빨로 이렇게 먹죠. 강아지 갔습니까? 이 먹는단 말이야. 이 맛있는 고기 먹을 때 있잖아. 주인이 뺏어도 어르렁거려요. 우리 강아지도 어르렁거려요. 지 고기 먹는데 뺏으면은요, 어르렁거려요. 요런 자리는 상단 하단은 뺏고 뺏기는 자리거든요. 이렇게 쉽게 뺏고 뺏지를 못해요. 그래서 확인을 온다는 걸 내가 확인을 해놨기 때문에 오늘 여기에서 매도를 갖다가 하고 견딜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수익을 16만원 일단 지금 수익으로 출발을 하는데, 아침에 우리가 요거 1.68 풋이 상단을 붕괴하는 거 보고 매수장이라는 거는 알았죠. 매수장이라는 건 알았는데 지독하게 눌림도 안 주고 눌림도 안 주고 오오오오오 하도 꼭 안 오를 것 하더니 이렇게 올라버리죠. 그죠? 그래서 우리 매수장이라는 걸 알고도 매수로 못한 것은 안타까웠지만서도 이럴 때는 차라리 상단을 보내버려요. 매수를 못했으면은 상단을 보내놓고 나서 이제 그때 판단을 하면은 먹거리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알겠다 1번. 설명 잘 들었다 1번. 항상 요 진입자리가 요런 가격입니다. 진입자리가 요런 가격이란 말이에요. 진입자리가. 그죠? 상단, 목표가, 하단. 요런 자리가 진입자리란 말이에요. 이런 자리가 진입자리, 이런 자리가 진입자리, 이런 자리가 진입자리라. 네? 진입자리. 그러면 지금 뭡니까? 매수는 뭡니까? 1.28을 기다려야 되죠. 저 요거 한 4540, 20, 25, 20 이런 게 되는 것 같아요. 매수는 요런 자리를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기다려서 그때 이제 판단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죠? 요런 자리, 요런 자리, 요런 자리, 요런 자리가 그러니까 진입자리다. 무조건 또 진입하라는 것이 아니고 요런 자리에 왔을 때 매도존이나 매수존, 잔량, 요런 걸 봐가면서 판단해 갖고 내가 진입을 하라는 거죠. 알겠다 1번. 엄청난 요거는 지난번에 특강에서 팁으로 드린 거 아니에요. 이거.
제가 영어를 딴 거는 못 써도 요 팁은 쓸 수 있다 그랬죠. 요 팁은. 네. 이런 몇 점짜리를 봐놓으란 말이에요. 중간은 많이 흔들립니다. 많이 흔들리고 어느 방향으로 갈지를 몰라. 알면야 뭐 되는데 모른단 말이에요. 예? 여기에서는 지금 여기에서는 풋이 여기를 갈 수도 있고 여기를 갈 수도 있잖아요. 많이 지금 흔들리는 자리란 말이에요. 아, 그죠? 님이 오셨으니까 설명을 좀 드릴게요. 보면 오늘은 이제 기준 행사가가 282.50입니다. 282.50. 자, 그럼 오늘 프리가는 1.88, 1.28, 0.68입니다. 아, 알겠다. 3번, 3번. 예. 그러면 이제 요 상단을 풋이 붕괴하죠. 풋이 붕괴하는 걸 봤다. 5번. 풋이 붕괴하는 걸 봤다. 5번. 풋이 붕괴하니까 매수장이죠. 매수장. 풋이 붕괴하니까 매수죠. 매수. 그죠? 예. 그러면은 상단에서 풋이 무너지니까 어디로 갑니까? 1차 중간값, 2차 하단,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목표가가. 그러면 하단까지는 멀고 멀리 있고 1차 여기 1차 중간값은 반드시 간다. 이걸 갖다가 반드시라고 해볼게요. 예. 1차 중간값까지는 반드시 간다. 여기까지는 반드시 간단 말이에요. 여기서부터 우리가 여기까지는 알고 하는 매매예요. 알고 하는 매매. 이해된다 7번. 예, 그래서 요 관계를 상단 하단 가운데 요 관계를 갖다 자꾸 눈으로 익히시길 바랍니다. 제가 장을 보는 것이 굉장히 정밀해지죠. 정밀해진다는 걸 느낀다. 9번.
다른 분들은, 아, 그죠? 예. 그렇죠. 그죠? 예. 그렇단 말이야. 그거는 바로 이제 이 프리가를 이해하기 때문이야. 이해를 하니까 정말 정말 좋아요. 예. 그죠? 여러분들도 뭐 보니까 저보다도 더 잘 볼 수 있어요. 보니까.